정말?
네, 정말로.
순수해 보여서.
네.
야.
저는 근데 개그맨 오디션 인생에서 이제 처음이니까.
응, 응, 응.
근데 그냥 문 열자마자 바로 합격했어요. 그래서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심지어 그때는 전 제약회사 다닐 때인데 이제 정장을 말끔히 차려입고 점심시간에 오디션을 보러 왔습니다.
긴장해서. 네.
제가 봐도 합격했어. 그 가인 씨는 사실 그 정말 몇천 대를 뚫고 엄청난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그랑프리를 받게 됐는데 그럼 그 전에는
네네. 네.
그랑프리
그 전에는 저 오디션을 안 보셨어요?
예.
왜 오디션을
오랜만이에요.
어, 그전에는 그 할 오디션이 없었어요. 트로트 자체 장르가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없었는데
아. 그러면 그럼 어떻게 좀 자기를 알리려고 좀 이렇게 노력을 하셨어요? 그럼 뭐
그냥 저만의 그냥 정통 트로트를 정말 네, 나의 장르를 밀고 나가자
계속 그냥 그
아, 참 이게 저 미스트롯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정말.
네, 해가지고
요즘에 트로트 오디션 많이 방송돼요.
그러니까요.
미스터 트롯 나오려고 지금 집 나간 애들 많아요. 어, 연습하려고 노래 연습한다고 암자로 암자로 몇 명 들어갔어요 지금.
근데 저, 저도 가수를 해보니까 트롯이라는 장르는
아니 언제 가수 해봐요. 영란 씨.
웃기다 웃기다. 왜 왜? 웃기다.
그런 프로에 나가보신 적 있어요? 인기가요나 뭐.
나갔죠.
언제 언제?
노래했어요?
우와.
아니 너 얘기했잖아요.
기억이 안 나.
펠리 펠리도 안 믿죠?
펠리.
오죽하면 그럼 춤 한번 봐요. 뭐예요?
아, 보여주세요.
뭐야, 뭐야?
오, 육, 칠,
사랑스러운 그만은 내가 좋아. 아, 블레스 블레스 잘못 박지 마요.
야, 교통사고 나왔구나. 그래, 너 괜찮냐?
계속?
허리? 허리?
응. 근데 오래 앉았으면 통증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와.
자세히 아니, 어떻게, 어떻게 된 거야?
응, 괜찮아. 아니, 너 가고 있었는데 고속도로에서 뭐 화물차가 갑자기 차선 변경을 해버린 거야.
응.
고속도로 세게 달리고 있는데.
아.
아, 브레이크 밟았는데 안 되지. 이렇게 너무 가까우니까. 그래갖고는 퉁 하고 드드드드드 막 거의 놀이기구 세게 타는 거 있잖아. 막 팔팔열차 같은 거 막 이렇게 되잖아. 그렇게 했었어.
어머 어머 어머.
밤에?
어, 한 새벽 한 시에 촬영 끝나고 올라가는 길에 광주에서.
위험해.
진짜 트라우마 생길 텐데.
맞아.
트라우마가 원래 있었는데 지금 막 이제 차 조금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밟으면 으 이렇게 되고 눈 딱 보면은 으 이렇게 돼.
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
또 노래는 또 이렇게 막 엄청 힘주면서
허리 그래, 구두도 신어야 되잖아.
아, 근데 확실히 내가 노래가 힘든 노래잖아.
응,
노래가 어, 막 확실히 여기가 힘이 막 더 들어가더라고.
다 공력 써서 해야 되니까.
음. 그러면 운동을 해야겠더라고.
재활하고 있어 지금?
근육이 생겨줘야 돼 허리에.
장윤만 씨 그 남편분이 한의사셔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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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알지 알지 알지. 그 갔는데
실검에 오르셨더라고. 한창 씨가 실검에.
진짜 다정하시고 친절하시고 엄청 좋으셔. 그래갖고는
그래, 그렇더라 진짜.
침을 놔주시는데 따끔따끔 뻐근 아프죠? 네, 아플 거예요. 그러면서 이렇게 막
따끔 괜찮지? 따끔.